안녕하십니까, 사랑하는 우리 애청자 여러분. 예, 벌써 십이월 오늘이 삼 일 토요일입니다. 요거 분당 탄천에는 아, 두루미가, 아, 두루미인가요? 황새가 돌아왔습니다. 이 황새가 돌아왔죠. 산들산들 이런, 어, 겨울바람이 불었고, 어제는 우리 대한민국 역사상 포르투갈을 이 대 일로 완파하고, 아, 브라질과 팔 강전을 겨루게 됩니다. 이천이 년도 월드컵에 물론 사 강까지 간 적이 있지만 지금까지 이십 년이 지난 지금에 또다시 십육 강에 조 이 위로 일본, 일본과 같이 십육 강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아, 이곳 탄천에 잘잘잘잘 흐르고 있는 이런 시냇물처럼 우리 애청자 여러분의 주말을 보내는 그런 마음 한가운데서도 이런 평강의 그런 심령의 물결이 잔잔히 흐르기를 기대해 봅니다. 이조, 이곳 당 냇가 한가운데로 지금 또 다리를 잇는 공사를 잠시 보러 갑니다. 저런 다리 하나 만들려고 해도 계획과 설계부터 시작해서 오랫도록 오랫도록 시간이 걸리는데, 지금 이 화물연대 같은 민노총 그런 전위부대들이 파업이 조속히 끝나기를 이렇게 염원해 봅니다. 이 짓는 데는 오십 년 걸려도 파괴하는 데는 충분히 수년이면 되는 거죠. 그만큼 파괴는 무서운 것입니다. 지금 이 안에 오리들이, 생태계의 오리들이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모습들이 눈에 띕니다. 사랑하는 우리 애청자 여러분, 여러분의 심령에, 여러분의 심령에 이런 활발한 움직임들이 있기를 바랍니다. 예. 보이십니까? 이 도로가 다 이어, 다리가 다 이어졌나요? 예, 아직도 마무리 공사를 이렇게 진행 중에 있습니다. 부표 비슷한 것들을 예, 묶어 놨네요. 어, 사랑하는 애청자 여러분, 즐거운 주말을 보내시기를 이렇게 바랍니다. 감사합니다.